당신은 친구와 자주 싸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? 테스트에 앞서 질문 4개를 드리겠습니다. 각 답변에 점수를 합산해 주세요. 당신은 지금 파티장에 왔습니다. 가장 먼저 누구와 이야기를 할까? 친구와 음식을 먹을 때 당신은? 뭘 하고 놀까? 선물로는 무엇이 좋을까? 다 고르셨나요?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. 정반대의 성격이 원인입니다. 그 사람은 당신과 정반대의 타입이에요. 서로 자기 말이 옳다고 우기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것일지도 모르겠네요. 자신과 다른 사고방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친구와 금방 화해하고 다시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오해나 엇갈림이 원인입니다. 당신이 말한 것을 상대방이 오해했거나 상대방이 말한 것을 당신이 잘못 들었을지도 모릅니다. 다시 천천히 잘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랬구나 하면서 깔끔하게 친구와 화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혼자만의 착각일지도 모릅니다. 싸웠다고 생각하는 건 당신 혼자만의 착각일지도 모릅니다. 다음에 만나면 늘 그랬던 것처럼 웃는 얼굴로 친구에게 인사해보세요. 분명 그 친구도 평소처럼 대해줄 것입니다. 당신의 생각이 그동안 조금 지나쳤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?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.